왔다 갔다 하시면서 감자가 투명해질 때까지 익혀주시는 거예요. 전분을 뺐기 때문에 걸쭉해지지 않아요. 맑으면서도 청양초가 들어가기 때문에 얼큰한 맛이 나요. 아가들이 먹을 것 같은 경우에는 청양초를 빼시고 쪽파 같은 거 넣어주시면 좋겠어요. 끓을 때 요때 마늘을 넣어주세요. 처음부터 막 때려넣고 하잖아요. 그럼 오히려 쓴맛이 나요. 그러니까 중간에 끓을 때 마늘 넣어주세요. 감자는 익기 시작하면 금방 익거든요. 그러니까 투명해지면은 간을 한번 보세요. 음, 저는 좀 싱겁게 먹기 때문에 국간장 쪼르륵 쪼르륵 두 번으로 딱 좋아요. <laughs> 맛있어요. 별거 안 넣는데도 이렇게 맛있어요. 흰 부분의 파는 국물 내는데 되게 단맛이 나오고.